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는 십 회로 기획되었지만 팬들의 뜨거운 관심에 힘입어 이십 부작으로 연장 방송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출연자는 사십사 세 천정명으로 그는 오 년 만에 안방극장에 다시 컴백하게 되는데요. 시청자들은 벌써부터 그의 출연 소식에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는데 그가 보여줄 사십 대의 사랑은 어떤 색일지 궁금합니다. 미웃의 출연 당시 그는 십육 년간 가족처럼 믿고 의지했던 매니저한테 사기를 당했다는데 너무 가깝기에 너무 믿었고 모든 걸 맡겼다는데 사문서까지 위조해 자기뿐 아니라 부모님에게까지 사기를 쳤다는데 이로 인해 수십억의 금전적 피해는 물론 대인기피증까지 생겼다고 하는데 사람에 대한 배신과 환멸 때문에 연예계를 은퇴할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에 대한 충격으로 결혼 생각이 없고 집에 혼자 있고 싶다고 했고 오 년간 방송 출연은 안 했는데 이제 이젠사를 통해 사람으로 받은 상처를 사람으로 치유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육십 대의 사랑이 주병진이었다면 오십 대의 사랑은 박소연이었고 이제 사십 대의 사랑을 천정명이 그려낼 텐데요. 각 시대 연애관과 그들의 고민을 시청자들은 들여다볼 수 있겠고 다양한 연령대의 사랑을 어떠한 스타일로 다룰지 궁금합니다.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사랑을 찾아 나서는 천정명님의 도전에 용기를 보내고 천정명만의 진지하고 따뜻한 매력을 기대하며 그가 만나게 될 새로운 인연이 궁금한데요. 그의 상처를 보다듬을 수 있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해봅니다.